영국은 피의 강물로 물들 것이다. 천구백육십팔 년 영국 보수당 의원 이녹 파월이 버밍엄에서 했던 섬뜩한 예언. 영국은 수백 년 동안 제국을 건설해 운영하면서 식민지인들의 협력을 제공받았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인명이 희생당하기도. 인도 식민지는 영국이 두 차례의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끄는데 핵심적인 육군 병력을 제공. 전후에는 나치의 공습으로 인한 영국의 피해를 복구하고 국가 재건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이민 노동력을 제공. 영국 정부도 식민지인들의 자유로운 이민을 장려. 하지만 재건 사업이 마무리되자 영국인들은 이들을 차가운 시선으로 바라보기 시작. 각종 차별이 만연하자 정부는 인종차별을 법을 금지하고 이민도 규제하기 시작. 하지만 더 강력한 이민 금지 목소리가 커졌고 급기야 이녹 파월은 이민을 멈추지 않는다면 영국은 결국 인종 간 유혈사태로 전국의 피의 강물이 넘쳐 흐를 것이라는 끔찍한 경고를 내뱉음. 슬프게도 이 예언은 당시에도 많은 지지를 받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영국에 그 망령을 드리우고 있음. 별거였으면 애당초에 제국은 왜 건설한 거니?